아, 여기 정말 오랜만에 한 사 년 정도 만에 처음 와- 이 자리에 서는데 어, 너무 떨리고 그리고 너무 쑥스럽고 그렇습니다. 다 앞에 고수님들이 계시는데 제가 이제 교육공학의 현장이라고 하는 것 자체를 좀 얘기하는 게 맞나라고 싶은 생각이 좀 들 정도인데, 그래도 어쨌든 에이치알디라고 하는 업계에서 제가 계속 한 십 년 정도 지금 일을 하고 있고, 그런 부분에 대해서 봤을 때에 교육공학도로서 제가 생각하는 교육공학이 뭔지, 그리고 그 범위로 봤을 때 어떠한 트렌드, 그다음에 어떠한 것들이 지금 좀 발전하고 있는지를 좀 말씀을 드리고자 하고요. <clears throat> 네. 제 소개를 먼저 간단하게 하겠습니다. 네. 제, 저의, 저의 로고입니다. 네. 어, 이게 제가 학교 다녔을 때 모습인데 <laughs> 정확히 사 년 만에 제가 십몇 킬로가 좀 쪄가지고 지금 살이 너무 쪘는데, 저 이게 뭘로 보이십니까? 제, 어, 고맙습니다. 예, 어떤 분들은 요 색깔 차이를 안 내놓으니까 삶이 꼬여 들어간다 뭐 이런 식의 <laughs> 멘트를 주셔가지고, 자, 로고를 이제 빨간색이랑 이제 파란색으로 구분을 했고, 어, 아무래도 이제 제가 교육 쪽에 업을 하다 보니까 이 인생이라고 하는 삶이나 앎이라고 하는 게 별도로 떨어진 게 아니라 하나다. 그러니까 지금 이 순간도 제가 사실은 배우고 있다라는 생각에 좀 모토를 가지고 좀 에이치알디 쪽에서 좀 역할을 좀 수행하고 있고요. 예, 그래서 이제 Life and Learning Partner라는 게 제 모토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요 로고만 기억해 주시고 사진은 좀, 예, 잊어버려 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네. <clears throat> 그래서 사실은 오늘 워낙 또 이제 지금 많이 또 전문성도 가지고 있으시고 하다 보니까 단순히 이제 제 얘기만을 하기보다는 어, 요 고민의 세 가지 관점을 같이 좀 얘기를 나누고 제 의견도 말씀드리고 이거 끝나고 토론하면 좋지 않을까 하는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교육공학과를 지금까지 각자의 위치에서 어떻게 보셨는지 첫 번째, 두 번째는 무엇을 좀 봐왔는지, 그리고 오늘 이 시간을 통-, 통해서 다름과 전체 측면에서의 어떤 관점을 다시 가지게 되는지, 그래서 앞으로 교육과학의 관점으로 어떻게 본인의 역할을 수행할지, 이러한 관점으로 같이 고민을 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고요. <clears throat> 그래서 제가 오늘 이 자리를 함께 하기 위해서 두 가지 좀 메시지를 같이 좀 봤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워낙 많이 보셨을 그림이, 그림이실 것 같아요. 요, 뭘로 보이십니까?
많이 보셨죠? 답을 알고 있으시니까. 네.
다 울고 있을게요.
네네.
얘기해요?
그쵸. 혹시 알고 계신 분 다 알고 있으시죠?
네.
네. 하얀색 기준으로 보면 와인 잔이고요. 검은색으로 보면 이제 사람 얼굴이 되겠죠. 그죠? 또 하나의 그림이 있습니다. 네. 요거는 혹시 뭘로 보이시나요?
할머니.
그쵸. 이거 심리학 쪽에서 많이 보셔가지고, 그죠? 그래도 할머니보다는 또 다른 게, 그쵸? 예, 여인은 보, 보이시나요? 다? 보이시죠? 네. 여인이랑 할머니 두 가지 관점. 근데 안 보이시는 분들은 끝까지 안 보이시는 분들도 간혹 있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첫 번째, 다양성의 측면에서 오늘 좀 봤으면 좋겠다라는 메시지를 좀 드리고 싶었고요. 이제 두 번째에 제가 드리고 싶은 메시지입니다, 오늘. 자, 이거는 뭘로 보이십니까? 그쵸. 그쵸. 포로를 잡아가지고 강박하는 좀 그 이미지로 좀 생각이 되실 것 같고요. 이 장면은 포로한테 물을 주는 장면이시겠죠. 그죠? 어, 어떤 분들은 처음에 보여드렸던 그 위치에 계실 것 같고요. 또 어떤 분들은 지금 이 위치에 또 계실 것 같은데, 오늘 이 자리를 통해서는 이 전체의 그림을 같이 한번 논했으면 좋겠다라는 게 좀 제가 생각하는 입장이고, 오늘은 다양성과 전체적인 입장에서 교육과학을 다시 한번 더 재점검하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랬을 때 가장 첫 번째 고민이 되는 게, 그렇다면 교육공학이 실제로 적용되는, 수행되는 범위가 어느까지를 교육공학의 관점으로 살 수 있을까라는 게 가장 고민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저희가 생각하는 기본적인 뭐 온라인 컨텐츠 아니면 오프라인 컨텐츠 개발할 때의 그 과정 개발 과정에서만 교육공학이 적용이 되는 건지, 아니면 또 다른 분야에서도 교육공학이라고 하는 것들이 교육공학도로서 쓴다라고 말을 할 수가 있을 것인지, 이런 부분들이 처-, 이제 고민이 돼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 부분들이고요. 근데 그것을 논하기 전에 가장 첫 번째 제가 생각하는 것들은, 교육공학이라고 하면 목표가 세 가지가 있습니다. 음, 제가 생각하는 세 가지는 다 알고 있으실 것 같습니다. 음, 가장 첫 번째는 효과성, 목표를 달성을 해야 되는 거고요. 그 달성해 가는 과정을 얼마나 효율적으로 할 것인지, 그리고 학습자들이 얼마나 매력적으로 느낄 것인지, 이게 교육공학이 생각해야 되는 가장 큰 세 가지 목표라고 좀 생각이 되는 부분들이고요. 이 관점에서 모든 좀 사물을 바라봐야 되겠다라는 것들이고, 그 측면에서 제 경험상을 봤을 때는 두 가지인 것 같습니다. 개인의 성장이라고 하는 측면, 그 다음에 다들 뭐 기업체에도 계시겠지만 조직의 성과라고 하는 그 측면의 그 전체적인 과정을 교육공학적인 관점에서 접근하고 수행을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부분들이고요. 이제 그런 것들이 거시적으로 바라봐야 되느냐, 미시적으로 바라봐야 되느냐, 그 차이가 있을 것 같고, 그런 관점에서 전체 과정에서의 제가 생각하는 교육공학적인 현장의 얘기를 좀 들려드리고 싶습니다. 네, 요게 제가 생각하는 전체 범위이자 플로우로 좀 생각이 되는 부분들인데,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교육공학이라고 하는 것은 효과, 매력, 효율성을 전제로 하되 개인의 성장과 조직의 성과를 하는 전체적인 과정을 좀 교육공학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부분이고요. 이제 수행 범위로. 그랬을 때 항상 요 세 단계로 진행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 조직이든 개인이든 어떤 고민이 있어서 그 고민을 해결을 하는 부분이나, 아니면 미시적으로는 교육 과정 개발을 접근을 해서 개발하는 부분이나, 어쨌든 요 세 단계를 좀 거친다라고 생각이 되는 부분들이고, 어, 가장 많은 것들은 어쨌든 조직적인 측면들의 내용들이기 때문에 그, 그 관점에서 봤을 때는 why, what, how의 관점으로 좀 접근이 된다라고 좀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왜 필요한 것인지 본질을 좀 밝히는 측면에서 컨설팅 측면의 솔루션이라고 좀 생각이 되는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그렇다면 실제로 무엇으로 문제를 해결하고 성장시킬 것인지가 이제 교육적인 솔루션, 그리고 어떻게 매력적으로 담을 것인지가 이제 이것이 오프라인 컨텐츠가 될지 온라인 컨텐츠가 될지 blended 혹은 플립 러닝, 아니면 요즘에 이제 또 화두가 되고 있는 microlearning 쪽으로 될 것 같고요. 근데 이런 것들을 어떻게 또 담을 것인지가 우리가 흔히 말하는 엘엠에스 시스템이라고 하는 부분들로 좀 구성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표현은 제가 봤을 때 why라고 하는 것은 컨설팅, what이라고 하는 것들은 우리가 흔히 말하는 교육 체계 커리큘럼이라고 표현이 되는 것들이고, how는 교육 과정 혹은 시스템이라고 생각이 되는데, 지금까지 흔히들 생각하는 부분들은 여기에만 국한적으로 생각을 했다라는 좀 생각이 드는 부분들이고요. 근데 저는 컨설팅부터 체계, 그 다음에 여기 엘엠에스 시스템까지가 아까 말씀드렸던 이 학습자들이 효과적, 효율적, 매력적인 부분에는 다 부합되는 관점으로 접근이 가능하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네. 어, 요거는 좀 수업 시간에 제가 철저하게 좀 공부를 열심히 해서 네. <laughs> 만든 부분인데, 잘 보시면 많이 보신, 보신 내용들이 있으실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이제 요게 저희가 말한 요구 분석 쪽, 어, as is 현재와 to be의 모습을 가지고 갭을 발견하고 그 갭 차이를 어떤 식으로 가져갈 것인지에 대한 내용들인데, 이것도 순수하게 제가 그 수업 시간에 배운 내용을 좀 특화된 모델로 좀 만들어서 서비스하려고 저희가 이제 GAPS 모델이라는 개념으로 좀 이렇게 만들어서 좀 진행을 하고 있고요. 근데 이런 것들이 기존에는 사실 뭐 저희가 흔히 교육 과정 개발에만 쓰지만 요 모델이 어디에 적용이 되냐면 저희가 앞단의 HRD 전략 그리고 교육 체계 수립할 때 요 모델을 기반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그리고 그랬을 때 여기 보시는 것처럼 내용 방법이 적합한지, 그다음 운영이라든가 목적, 그다음에 체계가 적합한지가 저희가 말하는 요구 분석의 그 모델이 전체적으로 적용이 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렇게 했을 때 이거는 좀 샘플입니다. 샘플인데 이제 <clears throat> 요 모델을 통해서 이제 공공기관들 이제 컨설팅을 할 때 거의 다 많이 적용을 했는데, 요거는 에너지 기술 평가원이라고 해서 에너지 그 기술에 관련된 부분을 이제 정부 산하에서 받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요구 분석 측면에서 이 사람들이 어떤 한 역할을 해야 되는지가 첫 번째 그 요구 분석을 통해서 이런 식으로 역할이 정립이 되는 거고, 그 역할 안에서 구체적으로 알림, 배움, 나눔이라고 하는 것들, 그 다음 기능, 주요 내용들이 이렇게 요구 분석을 통해서 이렇게 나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게 아까 말씀드렸던 Why에서 스텝 원이라고 좀 생각이 되는 거고요. 그럼 우리가 어쨌든 교육자로서, 교육 담당자로서 학습자 아니면 혹은 대상자의 성장을 위해서 우리가 어떤 역할을 해야 되는지가 사실 첫 번째가 나와줘야 되는 거죠. 그렇다면 이렇게 역할이 나왔으면 무엇으로 그 사람들을 성장시킬 것인지가 두 번째 고민이 돼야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 일반 기업체나 혹은 공공기관이나 혹은 이제 특화된 대상이 있을 때는 저희가 이제 흔히 말하는 이제 내용 체계라고 하는 부분들이 이제 역량 기반으로 이렇게 이제 모델링이 되는 것 같고요. 그렇게 했을 때 그런 역량 모델링 기반으로 필요한 교육 주제들이 이렇게 도출이 되는 형태. 이게 어쨌든 아까 말씀드렸던 그 대상자가 성장을 하는 부분에 대한 내용이 어떻게 필요한지 두 번째 관점에서 이런 것들이 정리가 되는 것 같습니다. 네네. 그래서 제가 여기까지 좀 고민을 했을 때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까 교육공학을 할 때 항상 말씀드렸던 것들은 효과, 효율, 매력적이라고 봤을 때 앞단의 요까지는 효과인 것 같습니다. 효과에 관련된 부분들. 어쨌든 대상자가 있을 때 이 사람들이 성과를 내거나 제 역할을 하기 위해서 어떠한 내용들이 필요한가라고 하는 것들은 효과성에 관련된 부분들을 요구 분석 측면에서 도출을 하고 역할, 그리고 이런 내용 체계까지가 정리가 되는 것 같고요. 그럼 이런 것들을 어떻게 그네들한테 전달을 할 것인지, 근데 여기서부터 효율적인 부분이 좀 들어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이 이렇게 이제 교육 체계라고 하는 부분들로 정리가 되는 것 같고요. 특히나 이제 <clears throat> 기업도 그렇지만 공공기관은 유사기관이 있기 때문에 자체적으로 해야 되는 것들이나 외부, 외부에서 위탁을 받거나 공동적으로 해야 되는 것들이 이런 식으로 좀 정리가 되는 것 같고, 그런 것들이 각각이 이렇게 기본 테마에서는 어떤 식으로 교육을 하고 실무 테마에서는 어떻게, 전문 테마에서는 어떻게 교육을 할까라는 것들이 이제 스텝 쓰리 관점에서 좀 정리가 되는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요까지가 정리가 되면 아까 말씀드렸던 요런 각각의 하나하나의 과정들을, 고맙습니다. 해서 이런 식으로 교육 과정의 개요서가 좀 정리가 되는 것 같고요. 예. 그러면 여기서부터는 저희가 실제로 과정 개발이 들어가니까 학습자들한테 아, 온라인 컨텐츠가 적합할 것인지, 플립 러닝이 적합할 것인지, 이제 이때부터는 효율적인 부분이랑 매력적인 부분의 관점이 같이 좀 들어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드는 부분들이고요. 어, 여기에서 이제 저희가 네, 그런 것 같습니다. 여기 네 번째 관점인 것 같고요. 그래서 이제 아니, 제가 이제 <clears throat> 자꾸 이제 하다 보면 고민이 들더라고요. 저희가 이제 교육공학이라고 하면 삼 대 기본 그 이론이 있죠. 학습 이론이랑 그 다음에 체제 이론, 그 다음에 커뮤니케이션 이론이 기반이 되는 것들인데, 그 맞습니까, 교수님? 아, 네. <laughs> 그래서 앞단의 요까지는 저희가 말한 체제 이론 기반으로 이까지가 다 어떤 것이 들어가고 결과가 어떤 것이 나와야 되는지가 나와야 되는 부분이니까 요까지가 그 관점에서 정말 좀 필연적으로 잘 활용이 된다라는 관점으로 좀 설명이 되고 있고요. 근데 이 부분까지를 좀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들은 기존의 교육공학도라고 하면 단순히 오프라인 과정 개발을 하든가 아니면 온라인 컨텐츠 개발에만 국한되는 것이 아니라 이 전반적인 것까지도 교육공학의 관점을 가지면 충분히 매력적으로 할 수 있다라는 부분을 좀 말씀을 드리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네. 그 다음에 실제로 그럼 개요서가 나오고 이제 교육 과정 개발을 어떻게 할 것인지가 이제 크게는 두 번째 단계로 진행이 되는 것 같습니다. 요거는 이제 많이 보신 것 같습니다. 분석, 설계, 개발 해가지고 ADDIE 모형을 좀 단축시켜 놓은 것 같고요. 네. 요런 것들이 현장에서는 아직까지 그대로 많이 쓰여지고 있다라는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요렇게 좀 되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사실은 이제 구현 단계가 평, 평가까지가 여기서 끝나면 여기서는 이제 실제로 포팅해서 운영하는 것까지를 좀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고요. 네. 요것도 많이 그 보신 모델이지 않으십니까? 그 머리의 씨디티 이론이 되겠죠. 그래서 씨디티 이론 같은 경우도 사실은 이제 저희가 뭐 내용만 보고 이게 이 방법이 적합하다라고 하기보다는 사실과 기억을 잘 하기 위해서는 어떤 교수 방법이 적합한지를 역으로 제안을 하고 하는 형태. 그래, 그랬을 때 논리적으로 고객들도 그 인, 인정을 하겠죠. 인정을 하고 그렇게 좀 하는 형태. 그래서 어, 요거는 이제 저희가 그 케이아이알디라고 해서 그 정부 산하 기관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에 또 플립 러닝이 또 너무 핫해가지고 이제 플립 러닝으로 할 때 사전 온라인 교육은 A 타입, B 타입, C 타입 이런 식으로 했을 때 튜토리얼로 가겠다. 아니면 이런 식으로 했을 때는 case by, 아, K, case based learning으로 가겠다. 그 다음에 집합 교육은 D 타입일 때 어떻게 가겠다, 어떻게 가겠다. 이런 식으로 좀 진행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이런 부분들이 조금 저희가 왜냐하면 설계단에서 잘 돼야 나중에 개발에서 추가 공수가 들어서 이제 리스크가 생기는 부분이 최소화되는 부분들이다 보니까 과정 개발을 한 스무 개를 한다라고 했을 때 스무 개 과정마다의 저기 학습 분포표에 어디가 가장 많이 메인으로 매칭이 되는지 저희가 보는 것 같고요. 그 매칭됐을 때 가장 적합한 개발 교습 방법을 일 차적으로 타입을 제안을 드리고 그 타입이 확정이 되면 개발하는 형태. 이렇게 했을 때 제가 실제로 수행을 하-, 했을 때 리스크 요소는 좀 많이 감소된다 되었던 것 같다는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요거는 이제 요거 기반으로 했을 때 이제 저희가 지금 요렇게 제안을 해가지고 진행하는 형태고요. 네. 네, 요건 그냥 첨언으로 좀 말씀을 드리면 이제 플립 러닝이라고 해서 진행되는 타 대학이나 공공기관 쪽을 좀 조사를 했는데 실질적으로 플립 러닝이라고 하는 그 기본적인 그 개념을 정확히 좀 실천하기가 현실적으로는 쉽지가 않더라라고 해서 다른 기관도 사실은 그대로 좀 진행되고 있지는 않은 것 같고요. 이제 그런 것들이 사실은 blended learning을 약간 플립 러닝의 이제 명칭만 좀 바꿔서 하는 형태가 좀 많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저희가 한 달 전에 좀 조사 분석을 했던 건데 좀 현재는 요렇다라는 좀 부분들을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예, 그래서 요즘에 트렌드라고 하면 이제 이런 식으로 사전 온라인 기초교육이 이렇게 진행이 되고 중간 평가, 오프라인 심화 교육이 이렇게 좀 진행되는 형태로 좀 구성이 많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교육이 끝나서 단순히 끝나는 게 아니라 이제 리터치 메시지라든가 온오프 활동 follow-up을 통해서 효과성을 좀 높이는 형태로 좀 많이 진행이 되는 것 같고요. 네.
에스비엘은 뭐예요?
네. 아, scenario based learning이라고 해서 사실 요거 어, 저희 교재에는 나와 있지 않은데 그 그냥 그 일반 업계에서는 그냥 통용적으로 에스비엘을 좀, 네.
그러면 goal-based scenario랑은 또 다른가요?
어떤,
바로 앞에 지비에스가 goal-based scenario하고 scenario based하고 또 달라요?
네. 그 지비에스는 좀 복잡하게 그 단계별로 목표 지점을 좀 가는 것까지를 지비에스라고 저희가 이제 얘기를 하고 있고, 에스비엘 같은 경우는 그냥 단순히 그 시나리오 하나, 한 페이지 내지 두 페이지를 좀, 네, 맥락적으로 주는 형태로 좀 많이 활용이 되고 있습니다.
맥락을
네.
자, 그렇다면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이런 시스템을 좀 어떤 식으로 담을 것인가가 이제 마지막 드리고 싶은 내, 내용인데, 음, 여기서부터 교육과정 개발부터 시스템 적용까지는 또 이제 약간 이론적으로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예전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제 또 넘어가면 행동주의, 인지주의, 뭐 구, 구성주의 이렇게 나와 있는데 요즘의 교육적인 트렌드는 뭘까라는 고민을 좀 많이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랬을 때는 어쨌든 초점은 가르치는 사람의 포인트보다는 학습자가 지금 어떠한 상황이고 어떠한 위치, 뭐 조건이 되는지가 더 따져지게 되는 것 같고요. 그러다 보니까 그 예전 온라인 컨텐츠도 십육 차시가 아니라 십 분 내외로 마이크로 러닝 형태 더 짧아지고 더 짧아지는 것 같다라는 좀 생각을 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기술적인 부분들이 더 늘어나다 보니까 이제 그런 부분들이 오히려 옛날에 행동주의라고 했던 부분들이 오히려 구성주의라는 형태로 좀 더 가고 있지 않나라는 부분들이 들고 있고요. 그런 것들이 마이크로 러닝이나 플립 러닝이랑 뭐 제이아이티의 개념으로 요즘에 많이 좀 대두가 있는 것 같고, 이런 것들이 시스템에도 마찬가지로 좀 적용이 되고 있다라고 좀 보여지는 부분들입니다. 이제 그런 것들이 예전 같은 경우는 이렇게 모든 내용을 다 담고 싶어가지고 연수원들이나 이런 게 그 시스템들이 이렇게 많이 내용들이 좀 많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이렇게 하다 보니까 활용도라든가 실제 학습자들이 들어가는 그 가서 찾기도 어렵고 하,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요즘에는 직관적으로 바로바로 클릭을 할 수 있게끔 하는 형태, 그리고 이런 것들이 모바일이나 이런 것들로 연동될 수 있다라는 부분들로 많이 좀 변화가 되어 있는 부분들이고요. 이제 그런 개념의 이건 뭐 다들 잘 아시겠지만 그 에이치티엠엘 파이브 버전이라고 해서 우리가 한 개 컨텐츠를 개발하면 피씨, 태블릿, 모바일, 다른 쪽에서도 변환이 자동으로 되는 형태로 좀 확인할 수 있게끔 그렇게 많이 구현이 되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크게는 이제 반응형 웹이라고 하는 형태, 그 다음에 스마트폰에서 활용할 수 있는 것들로 많이 적용이 되는 것 같고요. 그래서 이제 뭐 요것도 요 제가 봤을 때 트렌드적인 부분이라고 하면 피씨도 이제는 거의 보지 않는 것 같습니다. 아예 모바일 형태로 많이 바꿔서 좀 진행을 하고 있고, 영상도 그 뭐 학점 이수를 하려면 이제 이십오 분 이상을 좀 가긴 해야 되지만 최근 컨텐츠는 십 분에서 십오 분이었다고 하면 요 근래는 오 분 정도까지도 짧아져서 좀 요구사항이 좀 많이 늘어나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네, 요거 전에 제가 하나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그런 트렌드적인 측면에서 이제 컨텐츠만 먼저 말씀을 드리면, 제가 밴드에 그거를 올려드렸습니다. 그 오늘 모임 댓글에다가 제가 유알엘 하나 시작하기 전에 올려드렸는데, 예전에는 이제 그 오 분 형태의 이제 각각의 이제 영상들 중심이 있다라고 하면 요게 이제 반응형 웹으로 해서 개발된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요 버전이 이렇게 클릭하면은 내려가고 하는데 지금 그거를 핸드폰으로 눌러보시면 핸드폰 사이즈 맞게 바로바로 내려갈 수 있게끔 하는 형태. 그래서 옛날처럼 단순히 뭐 영상만 하는 게 아니라 앞단에 이렇게 그 사례 기반을 보고 본인이 이 상황에 어떻게 할 것인지 선택도 하고 결과도 보고 그다음에 그 내용에 관련된 이론도 한번 보고 그리고 그렇게 또 내려갔을 때 관련된 영상을 보고 또 이런 식으로 이해할 수 있게끔 하는, 그래서 이게 가장 최신에는 핫한 컨텐츠 트렌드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예. 그리고 이게 기본적으로 아까 말씀드린 한 개의 컨텐츠를 만들었을 때 모바일, 태블릿, 피씨에서 그냥 볼 수 있는 형태라고 좀 보-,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또 하나 좀 말씀을 좀 드리고자 하는 것들은 이제 요거는 순수하게 컨텐츠에 관련된 부분인 것 같고요. 아까 이제 담는 그릇을 좀 말씀을 드렸었던 부분들인데, 어, 예전 작년까지만 해도 사실은 이제 공공기관에서 발주를 내서 기관별로 컨텐츠를 개발을 하면 그런 것들이 이제 그런, 어, 기관마다의 이제 그런 그걸로 생각을 해서 보안이 엄청 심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이 접근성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상당히 좀 낮았던 부분들이고요. 그래서 저희가 사실은 요거를 제안을 해서 좀, 좀 파격적으로 바뀌, 바뀐 부분이 있는데 그게 창업 에듀라는 곳입니다. 이제 창업 진흥원 안에 산하에 있는 교육을 전담으로 하는 곳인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 안에 컨텐츠들이 좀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이것도 본인들 시스템에 본인들 컨텐츠를 놓고 이렇게 협약적으로 이렇게 좀 진행을 했었는데 이러다 보니까 실제로 창업을 준비하는 사람들이 몇백만 명이나 될 텐데 그 사람들 다 이 정보를 알지는 못한다는 거죠. 그래서 저희가 했던 것들이 유튜브에 올리는 겁니다. 네네네. 그래서 이 컨텐츠는 유튜브에 다 그 원본 소스는 다 있는 거고요. 여기 사이트에서는 이 유알엘을 가지고 영상만 재생하는 형태로 좀 그렇게 좀 변환을 해서 좀 진행을 했고, 그러다 보니까 실제로 조회되는 것들이 이만 뷰가 넘어가는 형태. 기존에 이천 뷰 정도도 안 됐었는데 이런 식으로 좀 파격적으로 좀 되는 형태. 근데 요게 아까 말씀드렸던 학습자, 그 성장하고자 하는 대상자들이 접근성을 얼마나 효율적으로 할 수 있는지에 대한 고민을 했을 때, 아, 이 사이트가 아니라 유튜브가 답이다. 그래서 유튜브를 오히려 메인으로 시스템으로 가져가고 하는 형태. 근데 이렇게 했을 때 효과가 하나가 더 있더라고요. 뭐냐면 이 영상이 상당히 사실 방대해지면 이 영, 영상 관리할 수 있는 시스템도 엄청 무거워져야 되는데 그거는 기관에서 가지고 갈 필요가 없는 거죠. 유튜브에서 직접 가지고 가고 이 재생 툴도 제가, 저는 이거 자세히는 모르는데 개발자가 아니라 재생 툴도 모바일이나 이거 할 때 그 툴이 있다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것도 기관에서 하면 새롭게 저작을 또 따서 해야 되는데 그것도 전혀 필요 없는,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효율적인 부분에서 상당히 좀 올라간 케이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 때문에 요 부분도 가지고 왔던 부분이고요. 네. 오, 시간은 너무 좀 오버한 것 같은데 빨리 끝내겠습니다.
여유 있게 하세요. 화낼 테니까.
네, 그래서 요거는 제가 가장 좋아하는 말이긴 한데, 어, 아까 말씀드렸던 좌측에 서 있으실 수도 있고 우측에 서 있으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오늘 말씀드렸던, 그리고 앞으로 좀 남아있는 시간 더 토론을 하겠지만, 어, 지금까지 가졌던 이제 현실을 좀 명확하게 좀 한번은 생각을 하고 앞으로의 방향성을 좀 알아야 본인들 각자가 생각하는 그 꿈을 좀 실현하지 않을까라는 좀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그래서 마지막도 세 가지 중 하나 매력적으로 해서 <laughs> 마무리를 해보고자 합니다. 네. 그래서 오늘부터 무엇을 할 수 있을까라는 고민을 가지고 오늘 이 시간을 좀 마무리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